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48페이지 거기에 그 길라잡이 그 부분에 이제 39항 할 차례죠. 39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과 찬의 표기네요. 예, 잔, 찬을 잘 봐주세요. 어떻게 써져 있나요? 잔, 찬이라고 써 있습니까? 잔, 찬이라고 써 있습니까? 예, 잔, 찬이라고 써 있습니다. 잔이 아니에요. 아, 야가 아니라 아, 찬이 아닙니다. 야가 아니라 아, 그렇게 써져 있어요. 자, 요게 잔, 계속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 자꾸 긴급 무슨 그 문자가 와요. 근데 그거 확인을 누르면 그냥 꺼져버려가지고 이어지지 않고 저 동영상이 꺼져버려가지고 그래서 참 이게 좀 애로사항이 있네요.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계속 이렇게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이어붙이고 있습니다만, 예, 여러분께는 뭐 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안이 줄어들어가지고 잔이 되는데, 자, 이거 상식적으로 이 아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보면은 잔으로 줄어드는 게 원래 상식적입니다. 요게 이 아가 줄어들면 야가 되잖아요. 그래서 잔으로 줄어드는 게 요게 상식적입니다만, 그렇지만 아무도 잔이라고 발음하는 사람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잔이라고 발음하기 때문에 그냥 요거 틀리고요. 잔으로 써주는 게 맞다. 예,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찬은 어떤 것이 줄어든 건가요? 이거는 하지 않다가 줄어든 거예요. 하지 않다가 줄어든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상식적으로 요게 그 히읗 플러스 지읒은 치읒이 되고요. 이 플러스 아는 야가 되니까 찬이라고 줄어드는 게 원래 상식적이죠. 네, 그런데 우리가 찬이라고 발음하지 않기 때문에 예, 요거는 그냥 규정을 둬서 요거 예, 상식적인 거 틀리게 하고요. 요거를 찬을 맞게끔 했다라는 것이 바로 39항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지안이 줄어드는 것은 잔이라고 쓰고요. 하지안이 줄어든 것은 찬이라고 쓴다. 예, 그 내용을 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아래 이제 39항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할까요? 지안이 결합해서 예, 지안이 되는 것 되고요. 요게 상식적으로 결합한 잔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걸 잔으로 예, 그렇게 간소화시켜서 쓰기로 했다는 것, 예, 그게 규정이라는 것 예, 참고하시고요. 예, 그렇지 않은, 그래서 이거 맞고요. 그렇지 않은 안 됩니다. 그렇지 않은 그렇게 쓰는 게 맞고요. 자, 하지 않다도 하지 않 맞고요. 이걸 상식적으로 줄인 차는 안 됩니다. 찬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 만만하지 않은 맞고요. 만만차는 안 되고요. 만만차는 그렇게 써줘야 맞습니다. 자, 아래 해설 볼까요? 해설 보시면 귀찮지 않은 요게 더해지면 귀찮지 않다. 예, 요거 저 본말이니까 맞고요. 귀찮지 않다 안 되고요. 귀찮잖다 맞습니다. 그리고 귀찮잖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귀찮다에 요게 지안이 결합한 거거든요. 그래서 귀찮다는 따로 놔두시고, 예, 물론 니은 히읗입니다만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헷갈리는 겁니다. 귀찮다는 그냥 놔두시고, 예, 지않다를 결합을 시킨 것이니까 귀찮찬타가 아니라 귀찮잖다 그렇게 써줘야 맞는 것입니다. 자, 어떤 이제 논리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귀찮다가 요게 저 니은 히읗 받침이지 않습니까? 예, 그 찬 아닙니까? 찬, 귀찮다의 찬이. 예, 그러면 이거 그 좀 원래대로 한번 좀 돌려볼까요? 그러면 그 어떤 말의 줄임말이 될까요? 귀찮다는 예, 귀하지 않다의 줄임말이 되겠죠. 하지 않이 찬이니까 귀하지 않다의 줄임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찮다의 이제 어원은 귀하지 않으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게 뭐 귀한 것이었으면 우리나 뭐 시간이나 돈을 다 막 쏟아붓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귀하지 않으니까 귀찮은 것이다 라고, 예, 그 어원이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점잖다 한번 볼까요? 점잖다. 점잖다의 잔도 니은 히읗이죠. 예, 그러니까 그 점잖다는 어디서 온 말일까요? 물론 앞에 점이 미음 받침이긴 합니다만 사실은 이제 리을 미음이죠. 그러니까 젊지 않다는 뜻입니다. 젊지 않으니까 젊은 거예요. 아, 젊지 않으니까 점잖은 겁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좀 까불락거리고 좀 그래야 돼요. 나이 들면 저절로 젊지 않아지면 저절로 점잖아지니까 하여간 예, 젊었을 때는 좀 마음껏 좀 젊음을 좀 발휘하시면서 좀 실수도 뭐 억지로 실수할 필요는 없지만 하여간 실수도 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런 뭐 재밌게 좀 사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제 40항 볼까요? 40항 보시면 하축약, 예, 생략 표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하다가 이제 축약이 되거나 없어지는, 예, 줄어드는 그런 형태인데, 자, 그 하다에 개가 결합합니다. 그러면 하게 가능하고요. 요게 캐가 되는 것. 그 하다의 히읗과 개가 합쳐져가지고, 개의 기역이 합쳐져가지고 키읔이 되는 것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편하게는 간편하게 되고요. 간편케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하에 다가 합쳐, 붙으면 하다 본말이니까 당연히 되고요. 타가 됩니다. 타. 그래서 다정하다는 다정하다도 되고 다정타도, 예, 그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하도록 볼까요? 하도록 보시면 하도록 본말이니까 가능하고요. 토록도 가능합니다. 토록도. 그래서 연구하도록은 연구하도록, 연구토록 그렇게 쓰는 것이 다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게 붙임을 볼까요? 붙임을 보시면 하가 받침 히읗으로 줄어드는 경우, 받침 히읗으로 줄어드는 경우는 그러니까 줄어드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니하다 있죠? 아니하다는 않다로 그렇게 그 니은 히읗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또 그러하다 있죠? 그러하다가 줄어든 그렇다, 이것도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받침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붙임 2번 보시면 이번에 기역, 디귿, 비읍 소리 뒤에 하, 지가 결합한 것, 하지가 결합하는 것 보시면 요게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 그 하, 그 지가 결합하면 하 전체가 떨어져 버립니다. 하 전체가 떨어져서 그래서 예, 요게 하지 가능하고요. 지가 예, 하다가 떨어져 가지고 지가 예, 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그 하가 전체가 탈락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거북하지 있죠? 거북하지는 거북하지 본말로 쓰는 거 가능하고요. 요게 하를 안 떨어뜨리고 히읗을 안 떨어뜨리고 그렇게 거북치로 쓰는 것 안 됩니다. 거북지로 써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는 이런 무성음 있죠? 이런 무성음 뒤에서는 하다 전체가 떨어진다. 그래서 치로 쓰는 게 아니라 준말했을 때 지로 써준다. 생각지도 못했다 얘기할 때 생각치도 못했답니까? 생각지도 못했답니까? 예, 생각지도 못했답니다. 왜냐하면 각의 기역 받침이잖아요. 기역 받침이니까 예, 그런 현상이 있다는 것, 예, 그거 예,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좀 많이 틀려요. 예, 많이 틀리니까 이렇게 기역, 디귿, 비읍, 무성음 뒤에서는 하다 전체가 떨어진다는 것, 그래서 치가 아니라 지가 붙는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붙임 3번 보시면 결단코, 하여튼, 요컨대, 하마터면 이런 것들은 이게 뭐가 줄어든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거기 원래 규칙, 원칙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발음 나는 대로 쓰기로 한 게 붙임 3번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해설 보시면 어떻든 있죠? 이거 어떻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어미 든이 결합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든으로 써주는 게 맞습니다. 어떻든으로 쓰는 건 틀립니다. 그렇지만 하였다 있죠? 하여튼, 하여튼 할 때 하였다는 말이 있나요? 그런 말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제 원형을 밝히지, 원형이 없기 때문에 원형을 밝히지 않고 발음대로 써주는 것입니다. 하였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틀리고 발음대로 하여튼 그렇게 쓰는 게 맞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번 이토록 평생토록, 이것도 뭐 하여간 이하다에서 왔겠습니까? 이하다 플러스 도록에 이토록이 됐을 것 같은데 뭐 이하다는 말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좀 원형을 밝힐 수 없는, 그런 기본형을 밝힐 수 없는 그런 말들은 그냥 발음대로 써주기로 했다는 것이 바로 붙임 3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준말 어때요, 여러분? 저기 좀 어렵죠? 예, 어려운데 또 재밌는 구석도 있고, 예, 그런 것이 뭐 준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49페이지 이번엔 좀 반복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절 준말, 제32항 단원의 준말 표기, 제32항 단어의 끝모음이 줄어지고 자음만 남은 것은 그 앞에 음절에 받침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기러기 보면은 단어의 끝모음 기러기의 이가 없어져 버리고요. 자음만 기역만 남아가지고 그 앞에 음절에 받침으로 적게 됩니다. 그래서 기럭, 기럭이라고 적어주는 겁니다. 기러기를 기럭. 예, 그래서 기러기 야도 맞고 기럭 아도 맞고, 어제 그저께 엊그저께, 어제 저녁 엇저녁, 가지고 가지지, 갖고 갖지, 디디고 디디지, 딛고 딛지, 이런 식으로 뒤에 그 모음이 떨어지면서 앞에 있는 자음이 앞에 말에 받침으로 붙는 것, 예, 그런 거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해설 보시면 1번 이 규정을 적용하면 아기야에서 아기의 이가 줄어들면 아가가 됩니다. 예, 그러나 일반적으로 아가 이리 오너라 에서 표현되는 형식의 아가는 아가야에서 야가 줄어든 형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가, 악아, 뭐 악어, 악어 비슷하게 악아, 예, 그런 식으로 쓰는 거는 틀린 표기입니다. 틀린 표기고 아가, 예, 그렇게 쓰는 건 아예 안 되는 거고요. 예, 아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 준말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기럭은 되는데 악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가 같은 경우 그럼 왜 아가로 쓰느냐? 예, 그거는 아가야에서 줄어든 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 예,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2번 줄어지는 음절의 첫소리 자음이 올라붙지 않고 받침소리가 올라붙는 형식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둑 장기 보시면 요게 박장기, 예, 그래서 그 바 두 개, 두 개, 우가 떨어져 버리고 그렇게 기역만 남아가지고 받침소리가 앞에 올라붙는 그런 형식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깥 같은 경우 그랬죠. 그래서 밭으로 티읕 받침으로 줄어든다는 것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어금맥히다, 엄맥히다, 바깥벽, 밭벽 나오네요. 바깥사돈, 밭사돈 이런 식으로 티읕 받침을 쓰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문제 볼까요? 맞은 것에 O표하거나 OX 중에 고르시오. 자, 기러기야, 기러가로 줄어드는 것 맞죠? 그런데 참고로 아가야가 아가 되는 건 안 됩니다. 예, 아가로 줄어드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아기야가 아가로 줄어드는 건 아기가 악으로 되는 것은 안 된다. 그래서 하여간 그 기러기가 기럭으로 되는 건 맞는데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다는 것, 예, 그거 확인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가지고가 갖고가 되는 거 맞죠? 예, 모음 떨어지면서 그 자음이 앞에 있는 것을 받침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건 맞는데, 자, 근데 우리 저기 둘째 시간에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가지다, 갖다와 같은 관계에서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은 둘 다 결합이 가능하지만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결합하는 것은 본말뿐이다 라는 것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요거 X라고 쓴 거는 바로 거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지다, 요게 가지었다가 줄여서 이제 가지다가 갖다가 됐을 경우에 가졌다가 되는 경우 맞습니까? 틀립니까? 요건 안 됩니다. 가지었다, 가졌다가 되는 건 맞죠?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때 배웠던 것. 가지다, 갖다 이렇게 본말, 준말 관계에서 뒤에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 한번 어를 붙여보겠습니다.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와 결합하는 건 무엇뿐이다? 본말뿐이다. 그래서 가지어, 요거는 가져로 줄어들죠. 그래서 요건 둘 다 맞는데요. 이렇게 갓어로, 가져로, 갓어로 이렇게 쓰는 것은 요건 안 된다. 준말하고는 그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는 결합할 수 없다. 이런 내용 배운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게 바로 X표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가지였다, 본말하고 어시 결합했습니다. 본말하고 결합한 가지였다. 이거 가졌다로 되는 거 가능해요. 예, 가능한데 오른쪽에 갓었다라고 쓰는 경우엔 준말로 줄어든 것은 어시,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 어시 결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X가 되겠습니다. 틀린 표기입니다. 자, 이번엔 33항 보실까요? 체언과 조사가 결합했을 때 줄어드는 준말 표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언에는 조사가 결합하고 그 다음에 용언에는 어미가 결합한다고, 용언은 어간이라고 부르면서 뒤에 어미가 결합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번에 그 체언에 속하는 거는 이제 명사 대명사 수사고요. 자, 체언에 조사가 결합했을 때 이것이 더 줄어드는 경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33항 체언과 조사가 어울려 줄어지는 경우에는 준대로 적습니다. 본말, 준말이 있는데요. 그것은이 그건으로 줄어들고, 그것이가 그게로, 그것으로가 그걸로, 그걸로, 그 다음에 나는이 난, 나를이 날, 너는이 넌, 너를이 널, 무엇을 무엇을, 무얼 뭘, 무엇이 무엇이 무에 이렇게 줄어드는 것 다 가능합니다. 자, 이거 좀 재밌는 거 한번 볼까요? 무엇이가 무엇이로 줄어드는 것도 좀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이해가 가는데 무애로 줄어듭니다. 무애. 그래서 무엇이가 무애로 줄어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 예, 많이 쓰진 않지만 가능하다는 것. 그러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네 이름이 무엇이냐? 네 이름이 무애냐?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 네 이름이 무애냐? 이런 것도. 예, 그래서 하여간 많이 쓰는 형은 아니지만 하여간 이것도 맞다는 거. 예, 그것도 참고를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아래 해설 볼까요? 해설 보시면 예를 보시면 그 애는 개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애는이 개는으로 줄어들었다가 더 줄어들어서 개는으로 줄어드는 것 가능하고요. 그 애를 개를 갤, 이 애를 얘, 이 애는 얘는 옌, 이 애를 얘를 옐, 저애 제 줄어들어서 저애는 쟤는 젠, 저애를 쟤를 젤, 이런 식으로 줄어들 수가 있네요. 자, 지금 그이저가 나왔네요. 이그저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죠. 대명사에 쓰는 이그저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이가 그냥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건 국어의 지식인데요. 이가 가장 가깝고 그가 그 다음에 가깝고 그 다음에 저가 가장 먼 것이다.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시죠. 그럼 한 50cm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이입니까? 그입니까? 예, 한 1m 떨어져 있어요. 이거 그예요? 저예요? 예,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어의 this, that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가깝고 먼 것, 그렇게 근거리, 원거리, 그렇게 따라서 나누는 게 맞아요. 그런데 한국어의 이 그에는 화자 청자가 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화자한테 가까운 것이 이고요. 청자한테 가까운 것이, 상대한테 가까운 것이 그입니다. 그 다음에 둘 다한테 먼 게 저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원거리 맞는데요. 이 그 같은 경우에는 화자한테 근거리 이고요. 청자한테 근거리 그입니다. 그래서 이 그 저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애는 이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너한테 가까운, 그 화자 청자한테 가까운 측면에서 그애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애는 그러면 저한테 가까운 겁니다. 화자한테 가까운 이애. 저애는 둘 다한테 먼 겁니다. 그래서 이그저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것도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이제 그리로 글로, 이리로 일로, 저리로 절로. 이것도 뭐 그리로는 이제 청자한테 가까운 그 장소가 되겠네요. 이리로는 화자한테 가까운 장소가 되겠고, 저리로는 둘 다한테 먼 장소가 되겠고요. 조리로 졸로. 이건 좀 약간 작게 귀엽게 표현한 것이죠. 저리로를. 그래서 조리로를 졸로로. 그 참 뭐 좀 이상한 그 발음, 이상한 좀 표기입니다만 졸로로 그렇게 줄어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 그것으로를 그걸로, 이것으로를 이걸로, 저것으로를 저걸로, 그렇게 그것으로 하면은 그걸로로 줄어드는데 그거에 리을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준말이 그 리을이 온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온 거는 잘 알 수가 없지만, 하여간 이게 저 그 리을로 그렇게 그 리을이 더 붙어가지고 그걸로, 그거로가 아니라 그걸로, 이걸로, 그 다음에 그 저걸. 물론 이제 그거로, 이거로, 저거로 그것도 됩니다. 그건 이제 그거, 이거, 저거에 그것이 줄어든 게 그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것이 줄어든 게 이거고, 그래서 거기에 로를 결합한 그거, 이거, 저거도 가능합니다. 그거, 그거로, 이거로, 저거로도 가능한데, 그러니까 그것으로가 줄어들면 또 그걸로, 예, 그렇게 된다는 것, 그걸로도 가능하다는 것, 그걸로, 그거로 다 둘 다 가능하다는 것, 예, 그것도 제가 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래 이제 다만 보시면, 이게 다만이 이제 예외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명사가 줄어드는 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명사가 줄어드는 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위, 아래 이런 거 다 명사입니다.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로 줄어드는 건 안 돼서 아래로가 알로로 줄어드는 건 안 됩니다. 그거는 비표준어로 이렇게 처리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 볼까요? 맞은 것에 오표하시오. 자, 이리로 일로로 줄어드는 것. 자, 이리 이거 대명사, 예, 해당하는 거니까 일로 맞고요. 조리로 졸로도 맞습니다. 근데 참고로 아래로 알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명사니까 안 됩니다. 무엇을 뭘로 줄어드는 것 가능합니다. 무엇이가 무에 줄어드는 것, 그러니까 의문대명사, 예, 이런 거 가능합니다. 그것으로가 그걸로 줄어드는 것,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가 그거로로 줄어드는 건 안 되지만 그거가, 예, 뒤에 로가 붙어서 그거로가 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가 줄어드는 건 그걸로, 예, 그걸로가 맞기 때문에 사실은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는데 그것으로의 그 준말에 해당하는 거는 그걸로니까 그걸로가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 아래 이제 한글 맞춤법 34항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언 아, 어, 에, 에로 끝나는 것에 모음 어미가 결합하면, 예, 줄어드는데, 이렇게 아에 아가 줄어들거나 어에 어가 붙어서 줄어드는 것은 그리고 줄어든 형태만 맞고요. 에와 에에, 예, 요게 어가 결합해가지고, 예, 그 어가 결합하면 본말도 맞고 준말도 맞는데, 예, 아나 어에 똑같은 형태가 결합했을 때는 본말은 틀리고 준말만 맞다는 것, 예, 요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글 맞춤법 34항 보겠습니다. 제34항. 모음 아, 어로 끝난 어간에 아, 어, 앗, 어시 어울릴 적엔 준대로 적는다 라는 것. 예, 그래서 그 예를 보시면 본말 준말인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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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갔다, 갔다, 나, 나, 났다, 났다, 타, 타, 탔다, 탔다, 서, 서, 섰다, 섰다, 켜, 켜, 켰다, 켰다, 펴, 펴, 폈다, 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자, 이게 지금 자기들이 조항을 만들어 놓고 조항도 지금 틀리게 해놨어요. 예, 이게 지금 이 조항이 지금 저게 준대로만 적습니다. 줄어든 대로만 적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저 준말만 맞아요. 본말은 틀립니다. 그래서 앞에 본말은 틀리고 준말이 맞다라는 표기를 요 조항에 해놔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 이게 좀 조항 자체가 아예 좀 틀리게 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본말에 해당하는 거 있죠? 다 틀려요. 가아, 가았다, 나아, 나았다, 타, 타았다. 다 틀립니다. 본말만, 준말만 맞습니다. 가, 갔다, 나, 났다, 타, 탔다, 타, 탔다. 예, 그것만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좀 하여간 뭐 반드시 줄이라는 그런 그 조항이 그 내용이 이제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하여간 실제로 맞춤법 보면 이거 다 자기 틀리게 해놓고 예, 조항은 좀 헷갈리게 그렇게 써놓은 그런 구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앞에 거 다 틀리다고 X표 쳐놓으세요. 예, 뒤에 게 맞는 거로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이해에 훨씬 편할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다만 시옷 불규칙 용언의 어간에서 시옷이 줄어진 경우에는 아어가 줄어들지 않는 게 원칙이다. 예, 엑스맨이 나오고 있군요. 예, 노타도 엑스맨이지만 이런 시옷 불규칙 이런 것도 엑스맨이죠. 헷갈리게 만드는 겁니다. 자, 낫다 같은 경우에는 예, 시옷 불규칙으로서 뒤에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오면 시옷 떨어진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나아, 나아서, 나도, 나아야, 나았다. 이런 식으로 아가 살아있는 것은 가능한데 요게 줄어들어가지고 낫다, 나, 나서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시옷 불규칙은 더 이상 줄어들 수 없다라는 것이 바로 그 해설 다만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졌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이렇게 커피 졌잖아요. 예, 커피를 졌는데 거기에 저어, 저어서, 저어도, 저어야, 저었다. 이런 식으로 시옷 불규칙이기 때문에 다 어를 표기를 해놔야지 요거를 더 줄여서 저, 져서, 저도, 저야, 졌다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것은 틀리다는 것입니다. 시옷 불규칙일 때는 더 이상 줄어드는 것 안 된다. 이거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이제 참고 내용을 보시면 위에 따라서 병이 났어 같은 경우에는 병이 생겼다. 왜냐면 그 나다에 아시 결합했을 때는 준말만 맞으니까 그렇게 병이 생겼다의 뜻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병이 나았어 이런 경우에는 병이 낫다. 예, 요 뒤에 이제 위에 저 시옷 불규칙이기 때문에 더 이상 줄어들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았다. 예, 요게 병이 치료되었다. 낫다의 뜻만 맞습니다. 이게 지금 저 병이 생겼다. 나다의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다고 써놨는데요. 예, 제가 요 규정이 요게 지금 저 틀린 규정이기 때문에 요 보시다시피 규정도 틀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좀 요 내용을 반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죄송하고요. 참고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병이 나았어. 나았어는 무슨 뜻만 있습니까? 병이 치료되었다. 낫다의 뜻만 가능합니다. 병이 생겼다는 뜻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 좀 참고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병이 생겼다, 나다의 두 가지, 요것은 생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병이 치료되었다의 뜻만 남아있다는 것, 그것만 있다는 것, 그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붙임 1번 볼까요? 1번 보시면 에, 에 뒤에 어, 어시 어울려 줄 적에는 준대로 적습니다. 그래서 본말, 준말이 있는데요. 개어, 개, 개었다, 겠다, 내어, 내, 내었다, 냈다, 배어, 배, 배었다, 뱉다, 새어, 새, 새었다, 샜다. 이렇게 에와 어, 에 뒤에 어가 결합하는 경우에는 본말, 준말 둘 다 맞다는 것. 준말로 이렇게 줄어들여서 어를 생략하고 쓰는 것 가능하다는 것. 그게 붙임 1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 해설 보시면 다만 어간 모음 아 뒤에 접미사 이가 결합해서 에로 줄어드는 경우에는 어가 줄어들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자, 엑스맨이 나오고 있군요. 이렇게 에라고 그래가지고 다 줄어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에가 아 플러스 2로 결합이 돼가지고 아니면 어 플러스 2가 뒤에 이 접미사 그게 결합이 돼가지고 줄어드는 경우에는 더 이상 줄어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옷불규칙 비슷합니다. 시옷불규칙일 때 더 이상 줄어들 수 없듯이 아나 어에 이가 결합해가지고 에, 에가 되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뒤에 어가 결합할 때 어미 어가 결합할 때 어가 더 이상 줄어들 수 없다는 것, 그거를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보시면 빈틈없이 짜이어 있다, 째어 있다, 우목목 파이어 있다, 패어 있다 이렇게 가능하고 째어 있다의 째어를 째로, 패어 있다의 패어를 패로 더 이상 줄어드는 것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짜이다, 파이다 여기서 줄어든 말이거든요. 그래서 더 이렇게 줄어든, 그러니까 이미 줄어든 말일 때는 더 이상 줄어드는 게 안 된다는 것. 자, 근데 참고로 그러나 어간 모음 오 뒤에 이가 결합해서 외로 줄어들 적에는 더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에 같은 경우에 못 줄어들고 외는 줄어들 수 있다는 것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배어가 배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죄, 쇠도 마찬가지입니다. 붙임 2번이요. 하여가 한 음절로 줄어서 해가 될 적에는 준대로 적습니다. 그래서 하여는 여불규칙인데요. 하다에는 아가 결합하는 게 아니라 여가 결합하죠. 그런데 요게 줄어들 때는 해로 그렇게 줄어든다는 것이 붙임 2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51페이지 보도록 할까요? 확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으면 O표, 틀리면 X표. 자, 따, 따, 따다의 아시 결합한 따, 따는 따따로 줄어드는 것 가능하죠? 그렇죠. 따, 아따로 쓰는 것 틀립니다. 따, 아따로 쓰는 것 틀리고 따따로 쓰는 것만 맞습니다.
다만 시옷 불규칙은 못 줄어듭니다. 그래서 나았다가 낫다에 온 나았다. 이게 낫다로 줄어드는 것은 안 됩니다. 시옷 불규칙은 더 이상 줄어들 수 없습니다. 자, 붙임 1번. 개었다. A에 어시 결합하면 개었다도 본말도 되고요. 겠다로 줄어드는 것도 가능하죠. 배었다에 어시, 배다에 어시 결합하는 것, 배었다도 되고요. 본말도 되고 뱉다로 줄어드는 준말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만 접미사 이가 줄어든 것은 더 이상 못 줄어듭니다. 그래서 패었다 있죠? 패었다는 파이다가 패가 된 거예요. 파이가 패가 된 것이니까 이렇게 줄어든 것에는 뒤에 어나 어시 왔을 때 더 이상 못 줄어든다. 패나 펫으로 더 이상 못 줄어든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게 팼다로 줄어드는 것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붙임 2번이요. 2번 보시면 하다 있죠? 예, 하다 같은 경우에 했다로 그렇게 줄어드는 것, 하였다가 했다고 줄어드는 것, 요거는 저 불규칙에 관련된 건데 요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예, 잠깐 쉬었다가요. 예, 35항은 또 3교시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